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3월 5일 오전 11시 35분이네요. 저는 지금 <clears throat> 재택근무를 해서 집에 있어요. 일주일은 회사 가서 일하고 일주일은 재택근무를 하고. 근데 어저께 방송을 못 올렸습니다. 어제 회사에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나갔다가 저녁 늦게 들어왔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제 방송을 못했고, 그러면 주돈은 포지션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도 레버리지죠. 지금 다 레버리지. 그죠? 얘도 빨간색 레버리지, 얘도 빨간색, 이렇게 되죠. 나스닥도 10% 됐는데 지금 현재 이제 보유 상태예요. 근데 오늘 조금, 야, 전고 뚫기 힘들죠? 많이 밀렸어요. 전고 뚫기가 힘드네요. 오늘 또 항생이 밀리면서 어제 장 시작하면서 미국장 열리면서 항생 그 야간 선물이죠. 그게 쭉 밀리더라고요. 거의 1% 넘게 밀려가지고, 중국 양해 시작하고 나서 내용이 없으니까 그 밀리나 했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하면서 항생이 또 밀리는 거예요. 그죠? 생각보다 많이 밀리고 지금 대략 한 2.5% 정도 밀리는데, 오, 이거 생각보다 많이 밀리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차트도 막 깨지기 일보 직전이고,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좀 고민을 해봤는데, 그죠? 고민을 해봤는데, 이렇게까지 떨어졌는데, 근데 상해가 안 무너져요. 지금 양해 중이니까 뭐 무너뜨릴 이유는 없겠죠. 그죠? 그러니까 상해가 버티고 있으니까 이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 주돈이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 삼성전자입니다. 예. 야, 이거 진짜 전고를 못 뚫네요. 이제는 끌고 올라가는 게 삼성전자가 대장으로 앞에 서가지고 좀 끌고 가는 그런 양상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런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오늘 항생 떨어지면서 같이 조정을 받는 꼴이에요. 그러면서 갑자기 선물이 훅 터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기 보시면 11시까지도 별 반응이 없다가 11시 이후에 항생이 무너지면서 선물이 대 2천억 가량이 나왔는데, 또 현물은 꿈쩍 안 하고 있어요. 그죠? 현물은 뭐 그냥 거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500억, 한 200억, 300억, 500억까지 올라왔던 거, 600억까지 올라왔었네요. 그래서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그죠? 별 증상이 안 나타나죠. 항생이 저 정도 빠져가지고 추세 조정을 시켜야겠다 그러면 뭔가 큰 이슈가 나와야 되는데, 오늘 선물에서 어떠한 이슈가 나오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해보고, 그리고 주도는 계속해서 사드릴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요거는 지금까지 제가 매집해 놓은 거고요. 나스닥은 벌써 매집이 끝났죠. <laughs> 매집이 끝나가지고 40%예요. 예. 그리고 코스피도 40% 맞춰놓고 거고요. 코스닥도 20% 맞춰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마지노선이 정해졌어요.
바닥 마지노선이 나와가지고 주돈을 오늘 다 세팅을 해놓고 레버리지 상방 세팅을 해놓고 좀 지켜보려고요. 뭐 별거 없고요. 그냥 지금 장에서 좀 조정을 받는다? 뭐 조정은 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뭐 조정 너무 많이 받았잖아요. 그죠? 보면 지금 우리 장이 전고만 뚫으면 대략 한 2800까지는 갈 것 같아요. 그게 <laughs> 왜 그러냐? 뭐 주돈이 전문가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평행봉을 날려봤어요. 평행선을 이렇게 날려봤더니 요 상단 끝까지 가는 게 대략 2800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러면 대략 여기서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높이려고 그러면 여기서 꼬물꼬물해서 좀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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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이렇게 모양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과거에도 그런 모양이 나오니까 상승이 접어들고 전고를 뚫어버리면, 그죠? 그래서 전고에서 한번 맥히고 저점 높아지면서, 그죠? 전고가 높아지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선이 생기거든요. 그래가지고 대략 이번 상승은 2800까지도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뭐 주가가 좀 빠진다, 조정을 받는다 그러는데 주돈이 여기 라인을 걷거든요. 요게 이제 그 코스피 200 선물하고 이제 연계가 돼 있으니까 여기 고점이에요. <laughs> 여기 딱 고점. 그죠? 그리고 지금 볼벤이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볼벤이 오그라들어가지고 어디로 벌어지는지 그걸 한번 보자고 그랬잖아요. 볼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슬슬. 그죠? 슬슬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슬슬 벌어지기 시작했죠. 상방으로 벌어지는데 이게 갑자기 뭐 훅 떨어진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밑으로 훅 빠질 수 있겠죠. 막 이제 오늘부터 뭐 외국인들이 선물을 후들어 친다. 근데 선물 가지고 후려치기에는 좀 시기가 늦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그 외국인들 그 현물하고 선물 매집하는 거 그거 이제 정리해서 보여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외국인들이 19일부터 1월 19일부터 요나이죠. 1월 19일이에요. 19일. 1월 19일. 1월 19일부터 매집을 한 게 현물이 10조 8천억. 그 다음에 선물이 5조예요. 요게 땡기는데. 그죠? 여기서 선물 가지고 또 패대기를 친다? 그 얼마나 패대기 칠 수 있을까요? 그죠? 덜 땡겼어요, 지금. 덜 땡겼어요. 외국인들이 매집하는 거에 비해 가지고 생각보다 덜 땡겼다. 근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지수 관련돼 있는 걸 땡긴 게 아니라, 그죠? 그다음 뭐 현대자동차라든지 무슨 금융주라든지 이런 것저로 이런 거 위주로 땡겼어요. 아, 그걸 뭐라 그러죠? 하여튼 그 이제 얼마 전에 있었던 이슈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를 많이 땡긴 것 같은데 지금 오늘도 뭐 그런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외국인들 현물 매수세가 이제 저렇게 크게 터져 나왔는데, 그죠? 지수는 상승을 못했어요. 그럼 여기서 다시 다운을 시키느냐? 뭐 다운 시킬 수도 있겠죠. 그죠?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데 다운보다는 조정, 수렴 후에 상승이 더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거 그냥 포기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과거 패턴을 보면 분명히 어느 정도 액수가 나온다 그러면요, 땡겨 올려야 되거든요. 고점을 계속 높여 나가야 돼요. 과거 패턴을 본다 그러면, 그죠? 여기서도 6조 땡기면서 여기서 여기까지 땡겨버렸거든요. 그죠? 여기 1조 패대기 치고, 그 다음에 여기 외국인들 현물을 하나도 안 팔고 선물 가지고 빼고 여기서 1조, 그죠? 1조 빼고 여기 또 4조, 4조 땡기고, 그죠? 1조, 1조 이러면서 계속 했어요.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높이는. 그리고 이제 현물을 빼기 시작하니까 이게 이렇게 떨어진 거거든요. 현물을 빼기 시작하니까. 여기서 현물 3조 뺐습니다. 여기서. 근데 여기서 다시 6조를 땡겨가지고 만회를 시키고, 그죠? 1조 빼가지고 다시 조정받게 만들고, 그 다음에 10조를 땡겼거든요. 여기서 끝날까요? 이렇게 갈까요? 그죠? 장기적으로 봐도 지금 우상향이에요. 외국인들 매집세가 거세고 더 매집할 수도 있겠죠. 근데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는 그거는 좀 두고 봐야 되는 거고, 그죠? 그래가지고 이런 걸 봤을 때 지금이 조정 구간이다. 그리고 만약에 뭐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뭐 정부에서 털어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그냥 뭐 심플하게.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 라인을 하나 제가 그렸죠. 이렇게. 대략 18,125 요 라인에 오면 일단은 정리를 해야겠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매집을 끝내고 전고 돌파하면서 overshooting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그냥 예비 자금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그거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예비 자금까지 투입하기는 좀 그렇고, 일단은 볼뱅이 벌어지고, 그리고 지금 차트상으로도 나쁜 게 없어요. 그죠? 지금 그러니까 제가 좀 이제 그 방송을 하면서 지금 상황에서 곱버스를 탄다? 근데 곱버스를 탈 이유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레버리지를 탄다, 상방에 투자한다, 하방에 투자한다 했을 때 적어도 세 가지 이유가 붙어야 되거든요. 상방에 대해서는 뭐 외국인들이 매집을 한다든지, 차트상에 뭐 몇 가지 이제 지표, 제가 중심적으로 보는 지표, 그런 지표들이 맞아 떨어진다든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 상방이에요. 하방을 가리키는 거, 최소한 외국인들이 뭐 선물 가지고 패대기를 못 치더라도 현물 가지고 패대기 치는 모양이 오늘 좀 나와줘야죠. 그죠? 지금도 많이 늘어났네요. 그죠? 거의 3천억까지 늘어났는데. 그죠? 이렇게 늘어나는데 또 지수가 안 빠진다. 그리고 과거에 외국인들이 선물 가지고 패대기 쳐가지고 이제 지수를 조정하려고 했을 때는 무조건 갭 하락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오늘 또 그런 모습이 안 나왔어요. 뭐 내일부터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미국장이 빠지는 것도 아니고, 전 세계 증시는 다 좋고 지금 우리 증시만 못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위에서 맥혀있는 그런 느낌도 들고, 위에 상방이 꽉 맥혀있는 그런 느낌도 들고, 근데 이러다가 터지면 크게 터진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오늘 좀 답답한 마음에 좀 몇 가지 날려봤어요. 뭐 구름대도 날려보고, 뭐 잘 안 보는데, 그죠? 좋아요. <laughs> 이평도 한번 날려보고, 좋습니다. 그죠? 이게 어떻게 떨어지는 차트인가요? 그죠? 이게 조정받을 차트인가요? 외국인들이 조정을 시켰으면 벌써 이렇게 해야죠. 여기 보시면 이게 외국인들이 선물 가지고 턴 거거든요.
선물 가지고 털어버릴 때 이런 모양이 나와요. 개파라고 그래가지고 음봉 쭉 아주 그냥 기를 확 빼놓는 거죠. 여기도 그죠? 여기도, 그죠? 여기도 선물 가지고 땡겨 올리고 선물 가지고 털고, 그죠? 선물 가지고 땡겨 올리고 선물 가지고 털고, 요 모양이에요. 요 음봉들, 이런 것들, 그죠? 그러면서 훅, 요런 거 터지면서 훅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나온다 그러면 저도 일단 레버리지를 싹 정리를 하겠죠. 그죠? 안 나와요. 하나도 안 나왔잖아요. 그죠? 여기 조정받을 때 선물 가지고 턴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뭐 괜찮다. 괜찮다. 버텨볼 만하다. 그죠? 그리고 볼벤이 싸그라들고, 그리고 제가 2800까지 보는 이유가 또 하나가 뭐냐면, 볼벤상으로 봤을 때 이평이에요, 이평. 지금 주봉상으로도 충분히 상승을 해줘야 되거든요. 전고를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어요. 상방에. 그죠? 월봉이 만약에 이게 이제 추세적으로 상승을 시켜야겠다. 지금 보면 월봉상으로는 조금 상방 하방이 꽉 막혀 있는 그런 모양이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 뚫고 상방으로 간다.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이게 추세적으로 상승을 시켜야겠다. 라고 이제 어떠한 그 매집 세력이 들어온다. 돈이 마구마구 흘러 들어온다. 그러면 일단은 환율부터 움직이겠죠. 그죠? 환율도 지금 다시 이제 꼬꾸라져 1335원으로 향해 가지고 다시 올라가는 모양이에요. 선물 가지고 막 팔아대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만약 추세적으로 상승을 한다 그러면요, 볼벤 상단이 붙어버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이 벌릴 때 여기 이거는 뭐 바닥에서 올라왔으니까 이렇게 세 번째까지 월봉이기 때문에 쭉쭉쭉 밀어 올려주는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다가 벌어지면서 이런 모양새가 나와야 되거든요. 이런 게. 이게 월봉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월봉에서는 볼벤 상단을 건드려도 상관없거든요. 수렴할 수 있는 기간이 주봉, 일봉 다 나와버리니까. 여기서도. 그죠? 그러니까 요거 보는 거예요. 요거. 요거 하나만 터졌다 그러면 야, 이거 생각보다 많이 가겠는데? 진짜 전고 3400 뚫을 수도 있겠는데? 이 생각이 드는 거고, 이거 안 된다 그러면 계속 지지분이 해가지고 가는 거죠. 잘못하면 박스권에 갇힐 수도 있는 거고, 지금이 박스권 상단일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한번 해볼 만하다. 이번 달에 지금 3월달 시작이잖아요. 3월달 시작인데 만약에 이 월봉입니다. 이런 양봉 하나 나왔다 라고 한다 그러면 상방에다가 막 주식 막 사야 되는 거고, 상방에다가 그냥 다 때려 박는 거예요. 전재산 다 때려 박아도 됩니다. 왜? 쭉쭉쭉 올라갈 거니까. 모양이 나왔으니까. 어디까지? 전고까지 봐도 되는 거죠. 3400.
여기까지도 갈 수 있다. 꿈과 희망을 갖고 간다. 근데 이 모양이 이번 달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죠? 주봉은 열려 있어요. 주봉은 준비가 다 돼 있거든요. 그래서 주봉도 이렇게 보면 여기는 조금 애매한데 선물하고 현물하고 혼합된 거, 그죠? 여기 이렇게 overshooting이 나버렸으니까 조정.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게 이제 그 삼성전자 블록딜 할 때 선물 가지고 후뒤로 팰 때 이게 빠진 거거든요. 이렇게 이날 1월 2일 날 2일부터 쭉 뺀 거예요. 이게 주봉이거든요. 또 overshooting이 났어요. 뭐 여기서 주봉에서 overshooting 나면요 조정을 받아요. 여기서도 하방에서도 overshooting 나면 조정을 받고 상방에서도 이렇게 overshooting 나면 그죠? 이런 데 보면 overshooting이 이렇게 나잖아요? 그러면 조정을 받아야 돼요. overshooting 나오면 조정을 받고, 이건 뭐 3400까지 간 거니까 원체 센 거니까, 그죠? 이건 뭐 폭락이니까, <laughs> 그죠? 그러니까 주봉에서 이렇게 overshooting이 나버리면 분명히 조정 그 구간이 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제가 이제 여기서 아쉬웠던 게, 만약 삼성전자 블록딜이 없었다 그러면 이 옆으로 조정이 받겠죠? 그러면서 다시 올라갔으니까 이게 이렇게 꺾어지지 않고 이렇게 갔겠죠. 그게 아쉬웠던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위에 상방이 열려 있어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 주봉상에서도. 그러니까 이번 주에 떨어지는 확률보다 이번 주가 아니라 이번 달에는 3월 달에는 떨어지는 확률보다 상승할 확률이 더 큰 거예요. 그 큰 이슈가 생겨가지고 장이 꼬꾸라지지 않으면. 근데 그거는 알 수 있는 게 딱 하나죠. 외국인들이 이제는 저만큼 사들였다가 저걸 팔고 나갈 때, 그죠? 아니면 선물 가지고 장난칠 때. 근데 선물 가지고 장난칠 때 티가 나죠. 그죠? 한 번에 막 1조씩 막 패대기 친다든지 어떠한 그냥 그런 모양새가 나온다 그러면 그때 일단 도망가면 되는 거고, 환율이 치솟아가지고 1340원을 뚫고 나간다? 50원을 향해 간다? 그럼 그때 도망 나오면 되는 거고, 그죠? 그 전에는 한번 배팅해볼 만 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한 거예요. 여기서 못한 거 이번에는 한번 해보자. 이번 달에는 한번 해보자. 3월 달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달이라 그러는데 주식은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지금 뭐 그 전대하고 전인대하고 정협하고 같이 뭐 양해라 그러지, 양해. 그래서 뭐 중국에서 그런 거 열린다 그래서 지금 항생이 계속 뭐 조정을 받는 것 같은데 이건 단기 이슈잖아요. 그죠? 지금은 장기적으로 한번 배팅을 해볼 만하다. 그래가지고 주도는 요만치 오늘 채울 겁니다. 예. 이거 방송 끝나고 오후부터 이제 슬금슬금 사드릴 거예요. 조금 조금씩. 그래서 요거 이만큼 채워 놓을 거고, 그래서 요거 채워 놓고 일단은 전고 뚫는 거 보고 강도 보고 이제 예비자금 들어갈지 그거 한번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환율도 1350원대로 올라가고 있는데 그죠? 아, 환율 아주 그냥 지리하네요. 지금 뭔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상방이나 하방이나 결정을 내줘야 되는데, 그죠? 한번 기다려보면 하고, 이게 차라리 지금 이게 어제, 오늘 만약 강생 이슈만 없었다 그러면 오늘 저 전고 뚫을 것 같았는데, 야, 이 도와주질 않네요. 이 전고 뚫는 거예요. 뚫고 안 뚫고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죠? 아, 이거 뚫질 못하네. 이게 미국처럼 나스닥은 지금 이제 40% 다 들어가 있는데 뚫었거든요. 아쉬워하지 말고 그냥 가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이 주저앉았는데 지수가 안 빠졌어요. 미국장 세다는 거죠. 제가 이제 미국장을 어디서 봐야 되냐면 밑에서 받쳐야 되거든요. 누가? 러셀 2000이. 그래서 러셀 2000을 좀 봅니다. 러셀 2000을 보거든요. 이것도 이제 이렇게 올려줘야죠. 러셀 2000이, 그죠? 러셀 2000도 많이 올라갔네요. 이제 중소형주가 좀 받쳐주면서 전체적으로 나스닥이 주저앉지 않게끔 만들어준다고 한다 그러면, 그죠? 한다 그러면, 아, 또 2차 상승기 또 오고, 그리고 지금 다우라든지, 그죠? 다우라든지, S&P 500이라든지, 그죠? 나스닥이라든지, 야, 이거 뭐, 이게 하락한다고 얘기할 수가 있나요? 그냥 상승하는 거지. 계속. 마지노선 계속 올리면서 상승하는 거예요, 지금. 마지노선 여기까지 올라가 버렸잖아요. 그죠? 쉽게 말하면 매물대 근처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러니까 미국장은 걱정을 안 해요. 미국장은 뭐 미국 애들이 걱정하는 거고, 어떠한 이슈가 있다 해도 미국장은 걱정 안 하고, 우리 장이 계속 요동을 치니까, 뭐 중국 이슈 조금 나오면 요동치지, 우리나라 국내 이슈 때문에 요동치지, 그죠? <coughs> 악재들도 많고, 우리나라 그 뭐 PF 대출 뭐 이것 때문에 계속 연일 이제 유튜브라든지 이런 데서 그냥 계속 나오고, 그죠? 근데도 주가는 꾸역꾸역 버티고 있어요. 한번 위로든 아래로든 한번 칠 만한 기회가 왔어요. 왔는데 오늘인가 했는데 오늘이 아니었네요. 홍콩이 그냥 이렇게 주저앉아 버리는 거니까 아쉽다. 그죠? 얘도 조금 보면, 그죠? 야, 여기 오늘 주저앉는 게 참 아쉬운 자리예요. 요거 버텼어야 되는데, 그죠? 오늘 좀 얘도 강생이 상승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근데 아직까지도 뭐 버틸 만한 게 얘는 <laughs> 뻗쳐 올라가잖아요. 그죠? 상해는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이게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홍콩 증시하고 그다음에 그 상해 증시에 이제 어떠한 종목이 같이 동시 상장돼 있잖아요. 뭐 알리바바라든지 이런 게 동시 상장돼 있는데 가격 차이가 배 이상 난대요. 서류 이제 그 이게 뭐야, 스왑이라 그러나? 이게 주식 상호 거래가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상해 증시가 한 100% 정도 차이가 항생이 100% 정도 다운돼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상해보다. 맞나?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이게 갭이 맞아야 된대요. 어느 순간에 맞아질 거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가지고 항생을 좀 더 좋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항생이 조정받으면 항생도 좀 매집을 해볼 생각이에요. 지금 항생 레버리지가 있거든요. 레버리지 ETF가 있어가지고 항생 조정 오늘 조정 받길래 오늘부터 한번 사볼까 했는데 아니죠. 일단은 전고 뚫어야죠. <laughs> 그죠? 네? 이게 지금 얘는 뚫을 게 많어. 여기 일단은 여기 매물대가, 그죠? 여기 매물대 이거부터 뚫어야 되거든요. 얘부터 뚫더라도 이거 뚫고 올라가서 여기서 사야 되는데, 아니면 이 위에 올라오는 거 보고 사야 되는데, 그죠? 여기서는 좀 사기가 애매해요. 요럴 때 만약 샀다 그러면 좋았을 뻔 했는데 아쉽다. 근데 근처까지 온다? 글쎄요. 떨어지면 더 떨어져서 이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냥 차트상으로 봐서는 이게 지금 중국이라든지 뭐 홍콩이라든지 이 뉴스를 모르잖아요. 여기 지금 돈이 누구 돈이 들어가고 누구 돈이 빠져나오는지 우리가 그걸 모르니까 답답한 것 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비중을 크게 실을 수는 없는 거고, 나스닥의 비중을 좀 많이 실는 이유는 딱 하나죠. 미국은 전체 자산의 70%가 주식이니까 주식을 절대 빡살내질 않는다. 그러니까 차트가 어느 정도 잘 맞아가지고 차트 따라가도 괜찮은 거고, 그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뭐 돈이 들어가고 나오고를 적어도 뭐 코딱지만큼이라도 0.0001%라도 감이 오니까, 특히 환율이라든지 이런 게 민감하게 움직이니까 그런 거 보고 이제 투자를 하는 거고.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진짜 싸게 사야지 되는 종목인데 그렇다. 아쉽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팔아대는 것 같아요. 얼마나 팔아댈까요 오늘? 어휴, 벌써 3천억을 넘게 팔았네요. 네? 근데 지수는 잘 버티고 있죠. 이것도 어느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는데, 그죠? 한번 요거 한번 계속 캐치를 해가지고 보고, 뭐 싸지면 좋죠. 싸지면 싸질수록 저는 뭐 매집할 그 가격대가 점점 낮아지는 거니까. 그래서 주도는 계속해서 오늘 오후에 매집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가지고 밥 먹고 오후에 매집을 해볼까, 아니면 지금부터 슬슬 매집을 할까. 근데 지금 외국인들이 그 선물 빼는 것도 현찮아요. 지수가 안 움직이잖아요. 그죠? 지수 이제 뭐 1%도 안 움직였는데 차트상으로도 아, 사봐야겠다 이런 것도 없고. 그리고 <laughs> 희한하게 내가 가만 보니까 윗꼬리들이 많이 달렸어. 왜 이렇게, 그죠? 그러면 윗꼬리가 달리면 별로 안 좋은데, 개별주에서는 안 좋은데 이 그 지수에서는 윗꼬리 달리는 게 괜찮아요. 이렇게 윗꼬리 달리는 게 괜찮거든요. 이렇게 윗꼬리가, 아랫꼬리가 안 좋아요. 오히려 아랫꼬리가. 윗꼬리 달리면 자꾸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올라가다 밀리고 올라가려다 밀리고, 아랫꼬리 달리면 내려오려다 밀리고 내려오려다 밀리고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윗꼬리가 결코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여기 윗꼬리가 이렇게 이렇게 달렸잖아요. 그러니까 개별주하고 이 지수하고 차트 보는 게 약간 달라요. 그래서 저는 아래 꼬리가 더 안 좋아요. 곱버스 할 때는 아래 꼬리를 좋아하는데 이 윗꼬리들 괜찮거든요. 그죠? 그리고 윗꼬리 이거 땡겨 올릴 때 누가 땡겨 올렸는지, 그죠? 개미가 땡겨 올렸는지 아니면 외국인이 또 땡겨 올렸는지, 외국인 중에서도 현물이 땡겼는지 선물이 땡겼는지, 땡기다가 실패하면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도 외국인들 뭐 선물은 팔아대고 현물은 별로 사는 거 없는 것 같은데, 아까 전에 보니까, 그죠? 여기 보면 뭐 KB 뭐 이런 거 엄청 올라가더라고요. KB 막 3% 올라오는데, 야, 이게 뭡니까 외국인들. 그죠? 밸류업에 관련된 종목들이, 야, 은행주들이 잘 올라가고 있어요. 현대차도 아까 전에 많이 밀린 것 같더니 또 올라가고, 그죠? 가만 봤더니 현대차도 볼벤이 오그라들었네. 야, 이것도 이제 어느 쪽으로 방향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요. 현대차도. 기아도 그렇고. 볼밴들이 그냥, 아이고, 2차 전지가 그냥 벌어졌네. 2차 전지가. 그러네요. 아, 이 코스닥 또 잘못 투자했나요? 아, 2차 전지 왜 이러지? 아따, 테슬라가 떨어지니까 2차 전지가, 야. 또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는 좀 괜찮아. 제가 개별주를 잘 몰라가지고. 그렇다. 아이고, 이거 제 개별주를 봐가지고 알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러네요. 삼성전자만 버티면 된다. 그죠? 삼성전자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리고 어저께 코스닥 현재 11조 들어왔고 어저께 17조. 그죠? 어제 그렇게 올랐는데 개미들이 다 외국으로, 미국으로 갔나요? 아니면 코인 시장으로 갔나요? 아, 버글버글 되지 않네. 어제 정도면 엄청난 그 버글버글 되는 그런 모양새가 나와야 되는데 지수 상승도 별로 그렇게 세지 않아가지고 혹시나 했는데 이렇게 됐네요. 코스닥이 영 개미들이 다 코인 시장으로 갔나 봐요. 어제 13조. 오히려 코스피가 더 활발했네요. 그죠? 먹을 게 코스피에 있다. 뭐 이런 건가요? 그렇다. 뭐 별 반응도 없고. 그죠? 그래서 오늘은 그냥 주돈이, 아, 이제 계속 매집을 <laughs> 해야 돼가지고, <laughs> 이제 방송을 접어야겠습니다. 저도 이제 회사 일을 해야죠. 또 이제 회사 일도 좀 하고, 일도 하고, 이제 밥 먹고 좀 쉬었다가 슬슬 매집하면서 회사에 1시부터는 또 회사 일도 하고 또 회의도 잡혀 있고 그래가지고 회의도 하면서 좀 매집을 하겠습니다. 오늘 목표는 이거예요. 이거 다 채워 넣을 겁니다. 채워 넣고 보고 마지노선은 대략 저는 여기다가 해놨거든요. 그냥 가운데 싹 그어버렸어요. 요게 딱 걸리더라고요. 과거 7월 8월 1일 아니에요? 8월 1일 고점. 요 고점에 딱 걸어가지고 요거 마지노선 딱 했습니다. 이 거진 이 마지노선이 21선이더라고요. 그죠? 21선 딱. 뭐 21선 괜찮죠. 볼벤 중심선이니까. 그리고 볼벤이 오그라드는 게 지금 슬슬 펴지고 있거든요. 펴지고 있는데 상방으로. 충분히 상방으로 갈 수 있는 여력이 생겨요. 생기고 슬슬 움직이다가 한번 오버슈팅 한번 세게 나는 것도 괜찮고, 그죠? 쭉쭉쭉 밀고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가 나오는 것도 괜찮고 그렇습니다. 12시. 야, 또 방송 시간이 이렇게 길어졌네요. 몇 시간을? 25분 했네. 아이고. 저도 일을 해야 되니까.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들 그 투자 지금 주돈이 외국인들이 지금 선물을 조금 많이 팔고 있어요. 현재 시간 12시인데 벌써 시작하고 3시간, 이제 3시간 반 남았는데 대략 선물을 3천억 정도 팔고 있거든요. 근데 선물이라는 거는 만약 저거 추세 하락을 시켜야겠다, 주가를 떨어뜨려야겠다, 내가 뭐 풋으로 세팅해 놓은 걸 먹어야겠다, 외국인들이 어떤 의도가 있다 그러면요, 저런 식으로 안 움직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갭하락시키고 음봉을 길게 만들거든요. 이런 식으로 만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선물 나오는 거 오후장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저 선물은 두려운 게 아니다. 저 정도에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되죠. 그래가지고 곱버스는 좀 힘들지 않을까. 곱버스 만약 지금부터 곱버스다. 미국도 내일 흔들린다. 그죠? 이제 중국도 흔들린다. 뭔가 큰 이슈가 나왔다. 이제 버블이 터졌다. 라고 한다고 하면요, 먹을 자리가 엄청 많다고 그러죠. 이 밑에 먹을 자리가. 고부로는 먹을 자리가 엄청 많아요. 이거는 지금 우리가 모르는 세계고, 그죠? 이 위에는 모르는 세계예요. 왜 그러냐면 다 정보 뚫고 올라가 버렸으니까. 우리만 못 뚫고 올라갔지 다 정보 뚫고 올라갔으니까 위로는 모르는 세계인데 밑으로는 우리가 아는 세계잖아요. 곱버스 먹을 자리 많아요. 어디까지 떨어져요? 일단은 쌍봉 찍었으니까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까지 떨어져야죠. 그죠? 15,600원까지. 그죠? 그럼 더 떨어진다고 얼마까지? 여기까지 떨어지지. 14,000? 13,500원? 여기까지 떨어지겠죠? 그죠? 먹을 자리 많습니다. 근데 곱버스 자리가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곱버스 지금 살만한 위치가 하나도 나와 있지 않다. 이유 세 가지를 만들라. 내가 곱버스를 사는 데 있어가지고 이유 세 가지, 레버리지 사는 데 있어가지고 이유 세 가지. 그리고 투자를 어느 정도까지 할까? 언제까지 할까? 그죠? 레버리지 곱버스는요, 장기 투자가 절대 되면 안 됩니다.
뭐 한 달 이상, 뭐 석 달, 뭐 이렇게 투자하는 게 아니거든요. 짧게 짧게 계속 비중 조절하면서 짧게 짧게 그 투자를 하는 게 레버리지나 곱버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시기까지 어느 포인트까지 투자를 하고 어느 포인트 무너지면 정리를 하고 어느 포인트부터는 저는 지금 레버리지니까 곱버스를 탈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자기 주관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절대 손실 나는 거 없을 겁니다. 레버리지 곱버스 하면서 이게 뭐 두려워하는 사람들 무지한 거예요. 이거 가지고 뭐 1년 동안 레버리지 사놓고 기다린다? 굉장히 무지한 거고, 곱버스 사놓고 1년 동안 기다린다? 아주 그냥 더 무지한 거죠. 곱버스는 더 위험해요. 레버리지도 위험하지만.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 주식이라는 거는 우상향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레버리지보다는 곱버스가 몇 배 더 위험한 거거든요. 그런 거 생각을 하시고 지금 곱버스는 조금 자중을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